어떻게 감량을 잘 했고 그런 것들이 경기력에서 나올지 지켜보겠습니다. 강종선 선수 경기 아직 안 했습니다. 자, 1라운드 시작입니다. 정해명 선수가 웰터를 뛰던 선수였기 때문에 키가 커요. 굉장히 지금 크거든요. 유도일 선수보다 신체적으로 좀 일단 유리한데, 뭐 복싱은 키로 하는 게 아니니까요. 일단 1라운드 침착하게 유도일 선수가 커버링 쫙 하면서 지금 상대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잽. 라이트! 라이트 단발 좀 하나 들어갔고요. 몸 잘 풀어야 돼요. 이게 지금 오늘 날씨가 좀 춥거든요. 선수들이 과연 몸을 얼마나 잘 풀었을지. 레프트까지! 지금 공격 좋았는데, 정해명 선수가 지금 몸이 약간 뻣뻣해요. 아직 좀 덜 풀리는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주먹의 핸드 스피드가 정해명 선수가 지금 잽 좋아요. 이 이제 6라운드 시합이란 말이죠. 어느 정도 레프트! 지금 하나씩 주고 받았고요. 근데 정해명 선수도 약간 공격할 때 지금 상체가 서요. 예, 최근 시합도 KO로 졌는데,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붙었을 때 특히 공격할 때 상대 서 있으면 안 돼요. 지금 사이드로 잘 돌아 나가고 있고, 서서히 지금 몸이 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양 선수. 잽. 레프트! 또 레프트 라이트까지. 양 선수 하나씩 주고받고 있어요. 라이트! 접근전에서 유도일 선수가 접근전에서 좋은 펀치를 날리고 있어요. 정해명 선수는 상대보다 더 낮아져야 되거든요. 붙었을 때. 지금 약간 상대보다 높게 되면 접근전에서 좀 불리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고 빠르게 빠져나가든 껴안든 접근전에서 뭔가 해야 돼요. 레프트! 유도일 선수의 클린 히트가 좀 지금 들어가고 있고, 레프트! 정해명 선수도 또 맞받아 치고 있어요. 그렇죠. 저기서 잘해. 레프트. 1라운드. 1라운드 끝났습니다.
일단 1라운드는 유도일 선수가 조금 앞섰거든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유효타가 좀 더 많이 들어갔고 조금 더 공격적인 플레이를 많이 했어요, 유도일 선수가. 정해명 선수는 어떻게 보면 정해명 선수의 고질적인 그런 상체의 그런 뻣뻣함? 예. 근데 지금 후반부에 좀 많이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움직여줘야 돼요. 예, 가드 잘하고 많이 움직이면서 나보다 작은 상대에서 밑에서 올라오는 그런 훅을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제 어느 정도 몸이 좀 풀렸을 거라고 보고 조금 여유를 가져야 돼요. 툭툭. 예, 가볍게 툭툭. 세게 때리려고 해봐야 어차피 안 되거든요. 지금 유도일 선수가 접근전에서 연타로 지금 하고 있어요. 예, 유도일 선수는 좋죠. 정해명 선수 좋아요. 그렇죠. 못 들어오게 해야 돼요, 상대를. 예, 상대를 못 들어오게 받아쳐야 되거든요. 못 들어오게. 본인의 거리를 잘 하려고 해야 돼요. 유도일 선수는 유도일 선수 측 세칸에서도 느꼈을 거예요. 붙어야 됩니다. 정해명 선수한테 거리를 주면 안 돼. 그렇죠. 저 거리예요. 저 거리에서 짧은 연타를 통해서 포인트를 해야 돼요. 그렇죠. 정해명 선수는 또 반대로, 그렇죠. 빨리 빠져나가야 돼요. 그렇죠. 지금 그 거리에서 상대를 공격해 나가야 됩니다. 자, 거리 싸움이거든요, 복싱은. 상대는 좁히려는 자, 벌리려는 자, 예. 그러면서 서로 주고받는 카운터, 잽, 이런 것들을 통해서 거리를 좁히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레프트 들어갔어요. 또 레프트 바디 좋고요. 원투. 유도일 선수가, 연타 지금 치고 있어요. 유도일 선수가 승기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정해명 선수는 지금 이런 상황이라면 유도일 선수가 저렇게 들어올 때 카운터를 좀 봤으면 좋겠어요. 유도일 선수가 가드도 좋고 움직임이 좋아요, 지금. 지금 몸이 훨씬 더 가볍거든요, 약간 느낌이. 라이트, 좋아요. 지금 저렇게 몸을 계속 움직여주면서 상대를 자꾸 속이는 거예요.
자, 여러분 양 선수에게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해명 선수는 들어올 때, 그렇죠. 스트레이트라든지 붙어서 어퍼, 예, 빨리 눌러서 돌려 나가든가 지금 그런 것들을 보여줘야 됩니다. 아, 지금 유도일 선수 또 몰아붙이고 있거든요. 저렇게 뒤로 빠지면서 받아치면 안 되고 정해명 선수는 딱 대고 쳐야 돼요. 지금 근데 지금 주먹이랑 이런 것들이 벌써 지금 2라운드인데 약간 지금 힘이 빠진 듯한 모습. 이런 것들이 감량에 의한 문제점인 건지 아니면 또 오랜만에 경기를 하는 거에 대한 그런 부담감일 수도 있거든요. 유도일 선수는 발이 지금 살아있어요. 아, 2라운드 끝났습니다.
네, 파이팅 넘치는 경기해주신 양 선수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 상태로라면 유도일 선수가 승기를 잡아가고 있거든요, 지금. 몸도 지금 많이 풀렸고. 유도일 선수는 몸이 많이 풀렸는데, 정해명 선수는 오히려 지금 몸이 지쳐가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2라운드까지 상황입니다. 정해명 선수가 맷집이랑 이런 것들은 검증이 돼 있어요, 나름. 그래서 체력도 나쁘진 않은데, 지금 보니까 이 기세라는 게 있거든요. 자, 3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자, 정해명 선수가, 정해명 선수 지금 보니까 약간, 발이 좀 살고 있어요. 그렇죠. 레프트 바디. 정해명 선수 조금 풀렸네요. 예, 좀 풀린 것 같고. 하지만 유도일 선수의 저런 적극성, 접근전, 이런 거를 지금, 근데 정해명 선수가 지금 약간 좀 풀려났어요. 예. 그렇죠. 본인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상대를 좀 압박하면서 거기서 스트레이트, 붙어서 어퍼, 이런 것들로, 레프트 좋죠. 정해명 선수가, 그렇죠. 이제 조금 더 반격에 나서고 있어요. 유도일 선수는 템포 좀 약간 쉬어가는 템포 같아요. 유도일 선수는 뭐 강하게 치지 않아요. 진짜 딱 짧게 짧게 치고 있어요. 딱 가다하고 뭐 강한 펀치는 아니지만 굉장히 간결한 펀치. 예. 그러면서 정확한 클린 히트 위주로 지금 날리고 있고, 예, 저렇게 라이트 좋고요. 뭐 가볍게 치고 있어요. 레프트.
짧게 짧게 지금 유도일 선수는 가드하고 때리고 있고, 정해명 선수는 크게 크게 지금 치고 있는데, 레프트 걸렸어요! 큰 주먹이 하나 걸렸습니다. 저게 무서운 거예요, 복싱은. 유도일 선수 이깁니다. 이게 바로 프로복싱의 묘미거든요. 100대 맞다가 한 대 때려서 상대를 보낼 수 있는 거예요. 원투! 위기예요, 유도일 선수! 라이트까지! 이거 버텨내야 돼요. 여기서 3라운드에서 승기가 바뀌거든요. 정해명 선수 찬스 왔을 때!
자, 양 선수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도일 선수는 빨리 빠져나가야 돼요. 지금 빨리 빠져나가야 돼. 빨리 회복해야 됩니다. 근데 정해명 선수 찬스 왔는데 체력이 못 버텨주는 것 같아요. 저거 조심해야 돼요. 큰 주먹 조심해야 됩니다. 라이트. 유도일 선수 좀 회복해 나가고 있어요. 다행입니다. 원투. 정해명 선수 찬스 왔는데, 좀 아쉽는데요. 하지만 유도일 선수 회복했어요. 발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다행이네요. 과연 이번 라운드 어떻게 버텨나갈지. 라이트! 정해명 선수 몸이 풀렸거든요. 유도일 선수는 라이트, 레프트까지. 좋습니다.
자, 양 선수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3라운드 정해명 선수가 반등을 좀 했어요. 큰 주먹 하나 날림으로 인해서. 하지만 유도일 선수가 또 잘 회복을 했고, 자, 이번 3라운드를 기점으로 정해명 선수가 4라운드부터 다시 또 승기를 잡아 나가느냐, 아니면 유도일 선수는 지금 1, 2라운드 페이스대로 가야 되거든요. 가드 잘 올리면서 방어 잘하고 큰 주먹만 조심하면 판정 가서 충분히 승산 있다고 봅니다. 복싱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게 위험한 거예요. 5라운드 내내 다 이기다가도 마지막 라운드에 칠 수 있는 게 복싱이기 때문에, 이 경기 흥미진진합니다. 과연 정해명 선수는 또 체력이 얼마만큼 버텨줄지. 유도일 선수는 체력이 아직은 있는 것 같은데 과연 또 어떻게 4라운드 중후반 라운드를 풀어나갈까요? 저 페인트 좋아요. 저런 움직임. 그렇죠. 유도일 선수는 지금 저 플레이를 해야 돼요. 몸은 굉장히 잘 풀려있거든요. 방심만 하지 않고 큰 주먹만 맞지 않는다면 포인트, 레프트! 정해명 선수 지금 또 큰 거 하나 들어갔어요. 저 레프트! 유도일 선수도 하나 줬고요. 양 선수 하나씩 주고받고 있습니다, 지금. 자, 또 유도일 선수 몰고 있고요.
정해명 선수가 이번에 좀 레프트 바디. 레프트 바디 하나 지금 또 살짝 넣어줬어요. 레프트 더블 라이트까지. 라이트! 레프트! 유도일 선수가 아까 훅 맞은 거에 대해서 지금 위빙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안 맞기 위해서. 움직임은 좋습니다. 양 선수가 지금 하나씩 하나씩 주고받고 있는데요. 잽. 레프트 원투까지. 양 선수. 레프트, 라이트. 레프트 붙었습니다. 접근전 붙었습니다. 여기서 유도일 선수는 붙어서 빠져나갈 때 조심해야 돼요. 그러다가 훅에 걸리거든요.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라이트. 정해명 선수가 몸이 좀 풀렸습니다. 예, 잘 빠져나가고 있고, 유도일 선수는 어설픈 거리주면 안 돼요. 예, 그냥 확실하게 들어가든가. 가드는 너무 좋아요, 지금. 라이트! 정해명 선수 라이트 좋았고요. 자, 정해명 선수는 큰 주먹으로 응수하고 있고, 유도일 선수는 작은 주먹으로 지금 클린히트를 유도하고 있거든요. 양 선수가 서로 주고받고 있어요. 큰 거냐 작은 거냐의 차이일 뿐. 레프트. 근데 저렇게 빠지면서 힘없이 때리면 안 돼요, 정해명 선수. 받쳐놓고 때려야 돼요. 때릴 거여도. 유도일 선수는 붙었을 때 연타입니다. 붙었을 때 연타 나와줘야 돼요. 거기서 바바박 나와야 돼요. 지금 거기서 연타로 뭔가 임팩트를 줘야 포인트를 해서 앞서갈 수 있거든요. 라이트 좋습니다. 레프트! 좋아요. 그렇죠. 저런 거예요. 그렇죠. 좋아요. 저 움직임. 레프트. 좋아요. 그렇죠. 레프트 라이트까지. 유도일 선수 마지막에 포인트 얻어가는데요. 4라운드 끝났습니다.
멋진 경기 펼치는 양 선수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2대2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각 세컨 2명 이외인은 뒤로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유도일 선수가 조금 앞서지 않나, 한 점 앞서고 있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5라운드, 6라운드가 여기서 만약에 유도일 선수가 이번 라운드만 가져가면 한 점 가면 정해명 선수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이게 심판들이 보는 또 관점이 또 다르기 때문에요. 뭐 개인적인 생각인데 정해명 선수 좀 분발해야 됩니다. 임팩트 줘야 돼요. 5, 6라운드 가져가야 승산이 있습니다. 그나마. 유도일 선수는 그렇죠. 여유 있어요. 예. 그렇죠. 굳이 뭐 거리 안 줘도 약간 좀 포인트면에서 지금 앞서 있다. 뭐 그런 느낌. 유도일 선수가 스태미너가 아직 있거든요. 그래서 저 발 잘 살리고, 저 움직임 너무 좋거든요. 예. 큰 것만 안 맞으면 됩니다. 유도일 선수는. 정해명 선수는 조금 몰아붙여야 돼요. 예, 이제는 지금 완벽하게 카운터 보지 않을 거라면 조금 더 aggressive 쪽으로 가져가야 되거든요. 공격적으로 해서 상대를 좀 밀어붙여야 되는데, 아, 문제는 체력이에요. 예, 5라운드 좀 힘든 라운드거든요, 지금. 예, 이 5라운드에서도 주먹을 좀 많이 낸다라는 게, 그러니까 저럴 때 좀 카운터를 봐야 돼요, 정해명 선수. 지금 뭐 뒤로 빠진다고 뭐 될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또 와야 돼. 어이, 라이트. 이거 좀 좋았어요. 정해명 선수 잽 좋거든요? 저 잽을 이용해서 좀 과감하게 원투 좀 날려야죠. 아, 좀 공격을 좀 해야 되는 거고. 유도일 선수는, 아, 지금 좋아요. 지금 저런 거. 예, 안 맞잖아요. 예, 저러면서 또 본인 또 때릴 거 다 때리거든요. 아, 유도일 선수는 좀 영리한 복싱을 좀 잘 구사하고 있어요. 원투! 야! 야, 저거 교과서적이었습니다. 지금 방금 저거 여러분. 야, 교과서적인 원투 들어갔잖아요. 이야, 유도일 선수, 레프트 라이트까지. 아. 유도일 선수는 제가 오늘 처음 보는데, 기본기가 굉장히 잘 닦아져 있는 선수다. 예. 아마 좀 약간 엘리트 복싱을 좀 했거나 아마추어를 좀 하지 않았나라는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유도일 선수. 근데 이제 뭐 파워 복싱은 아니지만 테크닉과 기술 복싱을 좀 잘 구사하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예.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거를 해야 돼요. 때리고 때리고 빠지고 카운터 넣어주고. 그렇죠. 원투 좋습니다. 저 움직임. 예. 안 맞잖아요. 맞지 않고 본인 때릴 거 툭툭 다 때려주고. 아, 정해명 선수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좀 더 적극적으로 좀 해서 포인트를 좀 찾아가야 되거든요. 아, 5라운드 끝났습니다.
정해명 선수는, 자, 지금 제가 지금 세컨에서 주문해야 할 건 뭐냐면, 정해명 선수 이렇게 하면 또 져요. 판정 가면 6라운드 이렇게 하면 집니다. 마지막 라운드거든요. 다 쏟아 부어야 돼요. 진짜 에라 모르겠다 나와야 됩니다. 그냥 막 갖다 때려 해야 그나마 KO를 낼 수 있고 다운을 뺏을 수 있는, 그럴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유도일 선수 반대로 유도일 선수는 지금 하고 있던 대로 마지막 라운드까지 해낸다면 무난하게 판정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이널 라운드 양 선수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손 파이널 라운드입니다. 레프트. 유도일 선수도 힘내고 있어요. 좋아요. 근데 유도일 선수가 좋아, 힘내는데 마지막 라운드 퍼포먼스 보여주고 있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돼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수비 잘 하시면서 수비 잘해야 돼요. 예. 지금 잘 선점해 놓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정해명 선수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마지막 라운드예요. 예, 마지막 라운드 몰아붙여야 됩니다. 아, 힘이 떨어졌어요. 주먹이 느려요, 느려요. 지금 힘이 좀 떨어졌습니다. 저렇게 힘이 지금 내가 떨어졌다. 그렇다면 잘 모아서 하나 노려야 되거든요. 하나 잘 노려야 돼요. 저렇게 지금 유도일 선수는 아직 발이 살아있기 때문에 저렇게 움직이는 지금 빠른 선수를 잡아야 되는데 저거는 에너지 잘 모아서 한 방 노려야 됩니다. 거칠게 몰아야 돼, 거칠게. 저렇게 지금 발 쓰는 선수들은 거칠게 몰아야 되거든요. 못 들어가요. 정해명 선수 들어가야 돼요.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마지막 가야 됩니다. 포인트에서도 지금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아, 라이트.
아, 아래위, 어퍼, 바디, 레프트까지. 아, 유도일 선수 연타 좋고요. 연타에 의한 유효타가 굉장히 많습니다. 정해명 선수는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아, 라이트 좋았고요. 조금 더 저 거칠게 몰아야 돼. 지금 치고 빠질 때, 아, 레프트. 정해명 선수는 지금 치고 빠질 게 아니에요. 지금 계속 거기서 몰아쳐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제 이론상 그런데 계속 가서 몰아쳐야 되는데, 레프트. 근데 힘들겠죠. 예, 체력적으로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게 이제 하고 싶다고 안 되는 거거든요. 아, 지금 또 유도일 선수가 또 유효타 적중시켰고요. 야, 10초입니다. 정해명 선수는, 아, 스태미나 더 끌어올려야 돼요. 경기 끝났습니다.
자, 파이널 라운드까지 최선을 다한 양 선수에게 큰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막상막하의 경기에 치열한 난타전.
아, 정해명 선수는,
네, 다시 한번 양 선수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뭐, 제가 봤을 때 만장일치인데요. 예, 만장일치로 판정 나올 것 같습니다. 정해명 선수는 3라운드의 그 찬스, 거기서 다운이라도 좀 시켰다면, 또 승부의 추가 어떻게 됐을지도 모르겠지만, 유도일 선수가 굉장히 본인이 잘할 수 있는 복싱을 잘 했습니다.
자, 경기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심 장복파 57대 58, 부심 오종구 57대 58,
57대 58. 57대 58.
소매야 부심 소매야 56대 58.
박빙인데요? 56대 58.
이번 경기는 심판 전원일치.
3대 0. 3대 0입니다.
청코너 유도일 선수 3대0.
아, 유도일 선수가
자, 심판.